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최후의 승자, 최후의 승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끝까지라는 단어를 많이 듣게 됩니다. 성공의 제1조건을 끝까지 인내와 참음과 기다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막상 주어진 현실의 문제에 부딪히다 보면 금세 처음에 먹었던 그 마음, 그 생각, 그 자세를 순식간에 잃어버리고 지금 당장의 현실적인 생각과 사고의 판단으로 스스로 그 처음 먹었던 그 결심과 결단의 마음을 버리게 되고 배신하게 됩니다. 사마의는 진정한 최후의 승자가 되었습니다. 그 누가 뭐라 해도 지금 당장은 실패를 하고 수없는 수천 수만 번의 실패의 반복 속에서도 사마의는 끝까지 참고 견디는 길을 택했습니다. 지금 당장 제갈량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없다는 자신의 처지와 입장과 상황을 정확하게 분석하고 지금 당장은 비열한 것 같고 지금 당장은 비겁한 것 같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마의는 제갈량과의 싸움을 회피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갈량이 버틸 수 없는, 제갈량이 참고 인내할 수 없는, 제갈량이 없는 세상을 준비하고 예비를 하였습니다. 지금 당장은 나의 능력과 나의 힘과 재량과 나의 의지로는 할 수 없는 입장과 처지일지라도 끝까지 참고 견딤을 택한 것입니다. 처절한 외로움도, 처절한 조롱도 비웃음도, 수없는 사람들의 짓밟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마의는 자신을 낮추고 또 낮추었습니다. 자기의 때가 올 때까지 또 참고 참았습니다. 그 어떤 억울함과 오해와 누명이 지금 당장 눈에서 피눈물이 나게 하고 이마에서 선혈이 찢어져 피를 흘리게 할지라도 또 참고 참았습니다. 최후의 승자가 되게 하여 끝까지 참고 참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의 결과와 현실을 바라보는 혈기 많은 사마의와 사마염이 보기에는 자기 아버지 사마의가 너무도 비굴하고 비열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사마의의 그 아내 장춘화는 피를 토하고 죽어가는 그 순간에 그 혈기 많은 사마사 사마염에게 유언을 합니다. 너희가 보는 것처럼 너희 아버지가 그토록 어리석고 비겁하고 비열하며 겁쟁이인 것은 아니다. 너희 아버지는 너무도 많은 실패를 거듭했고 수천 수만 번의 전장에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 항상 신중하고 또 신중하며 완전하고 온전한 때가 올 때까지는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서 지금 당장의 수치와 모욕과 그 서러움을 다 참고 견디는 것이다. 너희 아버지가 결단을 내릴 때까지는 이해가 되지 않던 이해가 되던 간에 끝까지 참고 견디고 인내하며 아버지와 마음을 맞추고 행동을 맞춰서 그때를 이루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마의의 아내 장춘화는 너무도 긴 세월 자기의 남편의 그런 모습들을 보아왔습니다. 너무도 많은 실패를 통해서 만들어지고 닦아지며 또 신중하고 조심하는 그 사마의의 그 처절한 몸부림을 보아왔습니다. 또 참고 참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참는 것은 그때가 올 때까지 완전하고 온전한 준비를 위해서였습니다. 인생 가운데에서는 결국 최후의 승자가 승자가 됩니다. 무엇이 최후의 승자가 되는 것인가? 지금 당장의 혈기와 분과 육의 입장과 현실의 입장에서는 돈을 잃고 명예도 자존심도 생활도 삶도 잃어버린 것 같지만 끝까지 한결같은 마음으로 양심을 따라서 의를 지켜 행하며 하늘 뜻을 따라 충성을 다하고 순종을 다하여 살아갈 때 비록 지금 당장은 올무에 걸려서 억울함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서 뜻의 승리를 이룰 수 있는 자, 의의 승리를 이룰 수 있는 자, 결국 시간과 세월이 흘러가다 보면 자연히 사계절을 따라 순리와 이치로 흐르듯이 인생의 성공과 실패도 이치의 물결을 타고 순리의 물결을 타고 결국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사악한 악인의 끊임없는 고통과 괴롭힘과 가혹한 협박과 공갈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 못할 올무에 걸려서 숨을 허덕거리며 시름할지라도 끝까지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서 의의 승리를 이루고 선의 승리를 이루다 보면 결국 마지막 그 끝점에서 악의 허물이 덮어지고 벗겨지고 악의 쇠사슬에서 벗어나는 자유와 진정한 승리의 그때가 오고야 맙니다. 많은 사람들은 불가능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어떤 전문가도 그 어떤 법률가도 억울하지만 이미 1심에서 합의를 본 사안이기 때문에 사정변경이 없는 2심에서는 100% 100이면 100이 다 불가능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정변경이라는 프레임, 그들이 말하는 그 관습과 전통과 관례적인 처리 방식, 법률의 사실에 근거한 그들의 생각과 사고의 방식으로서는 당연히 억울하지만 1심대로 형량을 피할 길이 없었고 구속이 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입장과 처지였습니다. 하지만 하늘을 향해서 머리를 열어 그때마다 어둠의 장막 속에서, 그 흑암의 장막 속에서 어둠을 뚫고 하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하며 그 한계를 넘었을 때, 그 한계를 넘어 정말 변곡점을 만들고 그때그때 하늘의 영감을 따라서 이기고 승리했기 때문에 결국 마지막 끝점에서 사정 변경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기적이 이루고 표적을 이뤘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단순한 사건으로 보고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생각과 사고는 육의 생각이요, 그 현장에서 뼈저리게 절실하게 모든 자의 상황과 환경 속에서 어둠 속에서 안 된다고 불가능하다고 할 수 없다는 상황 속에서 기적처럼 만들어낸 역사이며 표적처럼 이루어낸 그 놀라운 사건이기 때문에 당사자는 그 누구보다 뼛속 깊이 심정 속 깊이 이 모든 것이 하나부터 마지막까지 최후의 승리를 이루게 하신 것은 하나님인 것을, 그리고 뜻의 승리인 것을 뼈저리게 알고 있습니다. 그 누가 뭐라 해도 뜻의 승리였고 그 누가 뭐라도 하늘과 더불어서 함께한 지혜의 승리였으며 뜻의 승리였습니다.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되었는가? 분과 혈기로 원망하고 원성하며 지금 당장 돈을 위해서 유익을 위해서 고소하고 고발하고 올문을 놓고 악독하게 협박하고 공갈한 자가 승자가 되었는가? 아니면 돌에 맞고 억울함과 누명에 칼날에 맞으면서 비틀비틀 저 사막길을 걸을지라도 끝까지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서 하늘의 뜻과 하늘의 진리 안에서 순종하고 믿음으로써 참고 견디고 인내하며 뜻의 승리, 순리의 승리, 이치를 승리를 이룬 자가 진정한 최후의 승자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아무도 막을 수 없는 그러한 창공을 나르게 되었습니다.
천둥 번개도 두렵게 하지 못하고 비바람도 두렵게 하지 못하며 그 어떤 날짐승들도 감히 들짐승들도 발목을 잡고 브레이크를 잡을 수 없는 그러한 환경과 입장과 처지 속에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수고하고 애쓴 그 노력이 헛되지 않게 하나님께서 뜻으로서 이기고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누가 인생의 최후 승자인가? 하늘의 뜻대로 사는 자가 최후 승자이며 하늘의 뜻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자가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인생의 길고도 긴 노정과 세월 속에서 최후의 승자가 되는 여러분의 삶의 결단과 결심을 하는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